김진환 어, 이런 선수들이 지금 베스트 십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화면 왼쪽으로 공격을 펼쳐 하위 십육 위 랭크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프리킥, 자 흘러나왔습니다. 어, 슛! 네, 위험했어요.
네, 지금도 볼이 수비의 몸에 맞고 굴절이 됐거든요. 오 번.
네.
자, 다시 들어가죠. 낮고 빠르게 헤딩!
자, 프리킥 올라갑니다. 헤딩! 아!
아, 게일리!
게일리의 헤딩을 막아내는 김근배입니다.
야, 지금 살짝 방향을 바꿨거든요.
네.
아주 기술적인 헤딩 슈팅이었는데 김근배 골키퍼가
헤딩 슛 최성국의 프리킥.
짧았거든요. 니어 포스트 쪽으로 아, 쇄도하면서 가볍게 방향만 바꿨어요. 낮고 빠르게 아주 위협적이었어요. 자, 뒤쪽 헤딩!
자, 왼쪽에서 코너킥 헤딩! 아, 마토!
마토! 아, 마토와 황재원 선수인가요?
골 넣는 수비수 마토.
자, 지금도 자 보시죠. 마토와 황재원.
네.
네, 정확한 볼터치가 되지 못했습니다.
살짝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마토. 넘어지면.
득점력이 좀 떨어지죠.
네, 자, 가운데로 연결됐습니다. 윤준하가 앞쪽으로 연결. 자, 슛! 막아냅니다.
아, 막아내네요.
양동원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자, 서동현 선수의 완벽한 득점할 수 있는 좋은 기회.
황재원. 자, 빙글 돌아섰습니다. 측면에서 강원의 공격. 김영우입니다. 김영우 슛!
아, 네. 잘 막아냈어요.
이것도 막아냅니다. 양동원. 네.
자, 지금 그 강원의 공격이 매섭.
자, 오장은 쪽으로 연결. 오장은 자, 왼발로 다시 앞쪽으로 연결. 자, 돌아서 슛!
슛! 아, 네.
아, 이상호의 슈팅. 이 만나면은 골이 안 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자, 그대로 슈팅을 해봅니다.
아, 지금은 기습적인 슈팅을 해보네요.
어, 기습적인 슈팅.
아, 그리고 수원의 양동현 골, 양동현 골키퍼가 아, 슈팅을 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천칠 년부터 이제 경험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뒤쪽에서 공간 패스 연결 시도합니다. 슛!
노, 노스톱! 아, 이게 아깝네요.
아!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 지금은 패스도 좋았고 마지막 터치도 좀 살짝 내준 거를 논스톱.
네.
자, 수비 뒷공간에서 빠져나가죠. 이것을 오른발로 찼어요.
네.
정확하게 사실 반대쪽으로 어...
작년에 대학 선수로 엠브이피 차지했었죠. 자, 헤딩!
자, 헤딩!
슛! 골!
마토 골!
아! 자, 골이죠. 골입니다.
골! 네, 마토.
골! 네.
아, 시즌 사 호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중앙 수비수지만은 골 넣는 수비수. 사. 자, 뒤에서 뛰어 들어가고 맞았나요?
아, 여기서 누구를 맞았느냐가 중요하겠군요.
누구를 맞았냐가 중요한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만약에 자, 다시 한번 보죠. 아, 수비, 강원 수비의 등에 맞았네요.
아,
지금 어, 서동현 선수의 등에 맞고 어깨.
지금 서동현 선수의 어깨에 맞고 들어갔기 때문에 않습니다. 네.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네.
마토 선,
도 전혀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 오른쪽 흐름볼 이영래가 왼쪽으로 연결.
네, 때려야 돼요.
자, 최성국 슛!
슛! 아, 골입니다.
아, 골!
자, 골이에요.
최성국의 골이 나옵니다.
네, 최성국의 골.
최성국!
자, 최성국이 지금 득점하는 장면은 아, 박지성 선수가 첼시와의 챔피언스리그 이 차전, 팔 강 이 차전에서 넣었던 그 지점과 거의 동일합니다.
어, 그렇네요. 네. 네.
네. 자, 이 대 영.
자, 이 대 영 수원이 두 골 차로 앞서갑니다.
자, 이 대 영으로 달아나네요. 자, 지금도 기습적인 공격이 이어지면서 추가골을 터뜨리는 장면이 됐어요.
네. 자, 개인이가 지금 아, 최성국 선수를 업어서 네, 서포터스에게 잘하가.
자, 아주 기뻐하죠. 업었어요. 네. 그렇죠. 자, 옆으로 잘 밀어줬죠. 네, 왼발로 반대편을 향하는 슈팅. 박지성 선수의 득점과 비슷한 장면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왼발로 아주 마음 놓고 때렸는데 이게 자, 이 선수도 크리스도 좋은 선수인데요.
네, 물론 몸에 맞고 볼이 들어갔.
슛!
직접 때려보네요. 네.
아, 과감한 슈팅.
자, 몸에 맞고 아웃됐어요. 지금 그 니어 포스트를 향하는
오른쪽에서 델리치. 자, 힐패스 연결. 박광선 슛!
아, 이게 뭡니까?
아! <laughs>
네. 자, 또 빠릅니다.
자, 코너킥 페디 슛!
아, 자, 지금 골문으로 들어가는 볼이었는데 유리한 플레이죠.
아! 양동현 잘 막아냈어요. 베르손 선수는 후반전 교체 투입됐고 오늘 데뷔전 아니겠어요? 뭔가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클 텐데.
그렇죠.
자, 베르손.
<laughs> 네, 개인기 좋습니다.
베르손이 슛!
아, 슛까지?
네!
네. <laughs> 아, 대단합니다.
베르손.
네.
아, 쇼맨십도 있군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관중들로부터 지금 그 함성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환호를 받고 있어요.
네.
네. 측면에서 올라가 있던 논스톱.
또 측면으로 이상돈 반대쪽으로 줬습니다. 마토. 자, 걷어내고. 자, 슛! 아!
아, 양동현의, 네.
윤준하의 슈팅.
회심의 슈팅이었는데 돌아서며 때린 슈팅이 또 골키퍼 쳤.
네. 자, 경기 끝났습니다.
네, 경기 끝납니다. 네.
수원 블루윙스와 강원에프씨의 올 시즌 첫 번째 맞대결 경기 이 대 영으로.